칠백만 재외 동포들의 OK on Air.
글로벌 수다! 오케이, on air!
안녕하세요, 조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샤입니다.
네, 사샤 씨, 저희는 지난번에 그 해외 생활 꿀팁에 대한 이야기 했잖아요. 그랬더니 방송 나간 후에 사연 많이 들어왔어요.
오, 그래요? 저도 살짝 봤는데 오늘 아주 재밌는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재외 동포들이 알려주는 해외 생활 꿀팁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요. 영국에서 보내주셨는데요. 국제 커플 사 년차 화장실에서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laughs> 제목이 재밌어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영국인 남편과 결혼해 런던에 살고 있는 국제 부부입니다. 저는 연애한 지 사 년 만에 화장실에서 문화 충격을 느꼈는데요. 바로 남편이 양치를 한 후 물로 안 헹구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다른 사람이 양치하는 모습을 볼 일이 많지 않잖아요. 특히 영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양치하는 걸 이상하게 생각해서 더욱 볼 일이 없었거든요. 조심스럽게 남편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영국에선 양치 후 입을 헹구는 걸 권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치약 속 불소 성분을 바로 물로 닦아내면 충치 예방 효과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후 나라마다 치약 성분이나 수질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양치법도 다를 수 있구나라는 걸 처음 깨닫게 되었죠. 이 일을 계기로 저희 부부는 서로의 문화를 더욱 깊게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전히 각자의 방식대로 이를 닦으며 튼튼한 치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laughs> 너무 재밌다.
그때 근데 저도 이거 들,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맞긴 하는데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네. 네, 어땠어요?
그 물로 안 닦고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저, 저 뭔가 저랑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너무 재미, 재밌는 사연이네요. 근데 이런 그 생활 습관 이렇게 차이는 같이 살아봐야 알 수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두 분 다 처음에 이해가 안 되셨을 텐데 그래도 한쪽의 방식을 강요하지 않고 서로의 방식을 존중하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세요.
음. 음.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근데 한국에서는 그 양치 문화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서는 하루에 세 번 양치한다. 그 아침, 점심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저녁에 자기 전에. 근데 미국에서는 한 두 번만 하거든요.
네.
어, 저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했어요. 미국 사람들이 <laughs> 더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이게 그냥 그 가- 점심은 그냥 좀 가볍게 먹는 편이라서 그 그냥 스낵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음.
그냥 굳이 뭐 양치해야 되나 뭐 이런 거죠.
저도 우즈베키스탄에서 자랐을 때는 항상 아침과 저녁 양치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세 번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도 조엘 씨 말하는 것처럼 처음으로 공공장소에서 양치하는 한국인을 봤을 때는 놀랬어요.
음. 음, 음.
<laughs> 하지만 이제는 저도 공공장소에서 양치를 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합시다.
<laughs> 네.
집에서, 집에서 안 나간다, 하루 종일.
네, 그럼 두 번.
세 번. <laughs> 해외에 나가서 뭐 그런 문화 차이 뭐 이런 것 때문에 놀란 적 있나요?
그러면 한국에서 되게 막 배달 문화도 엄청 빠르고 이러잖아요.
음, 음,
모든 거를 이제 빠른 시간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놀랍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한국에서 어, 살 빠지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밤에, 아, 왜냐면 밤에 만약에 배고프잖아요?
그래요? 음,
새벽 세 시도 뭐 네 시에도 오잖아요.
음.
그게 문제예요.
그쵸. 제가 그저께 새벽에 쌀국수 시켜 먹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근데 나라마다 역사와 그 특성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독특한 생활 문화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문화가 다른 거지 어, 틀린 거는 아니잖아요.
음, 음.
재외동포 분들도 그곳의 문화를 존중하면서 우리의 문화를 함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어, 다음 사연 한번 만나볼까요? 이번에 저희 hometown 작가님 저한테 주셨네요.
오,
미국에서 온 사연입니다. 미국에 왔다면 꼭 해야 할 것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서 공부 중인 학생입니다. 미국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던 저만의 to-do list를 소개할게요. 네, 첫 번째는 박물관 가기입니다. 미국에는 정말 다양한 분야의 박물관들이 있더라고요. 네, 두 번째는 새로운 음식 먹기예요. 저 세계 사람들이 모인 나라다 보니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면서 취향을 발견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입니다. 세 번째는 현지인 친구 사귀기입니다. 네, 실제 미국인들이 사용하는 자연스러운 표현도 배우고 미국 생활과 문화에 더 쉽게 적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나를 알아가려는 마음가짐이 아닐까 합니다. 한국에서 형성된 틀을 깨고 나니 미국 생활이 즐거워졌거든요. 아, 제 이십 대 풍성하게 채워주는 미국 생활. 여러분의 해외 생활 to-do list는 무엇인가요?
오, 재밌다.
네, 그니까요. 근데 이거 진짜 완전 agree예요, 저는. 이거 to-do list 있으면 진짜 빨리빨리 적응돼요.
음. 저는 유학이 목표였다 보니까 어, 저는 항상 이제 막 한국어 능력 시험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막 이거를 어떻게 해야 육 급을 딸 수 있는지 그래서 to-do list를 저도 살짝 해봤는데 어, 일단은 한국어 능력 시험 때 듣기랑 읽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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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듣기를 잘 하려면 드라마를 많이 봐야 됩니다.
음.
그거는 정말 근데 이게 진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제 특히 외국에 있으면은 한국어 듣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환경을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읽기 너무 어렵잖아요.
음.
신문이나 아니면 한국어로 뉴스나 아니면 뭐 이제 만화나 보는 것도 재미있고 도움이 됩니다.
네, 한국 유학을 준비하는 이 세대들에게 진짜 너무 꿀팁인 것 같아요. 근데 사샤 씨 또 추천하고 싶은 뭐 활동 같은 거 있나요?
아, 저는 현지에 거주 중인 재외동포 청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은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음.
바로 재외동포 청년 인턴십 사업인데요. 어, 미국, 일본, 캐나다, 독일, 카자흐스탄 등 열세 개국 스물한 개 공관에서 육 개월간 인턴으로 근무하며 다양한 업무에 참여해 볼 수 있답니다. 지난해처럼 시작한 사업인데요.
음.
자세한 내용은 재외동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럼 다음 사연 한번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 독일에서 온 사연입니다.
오.
<laughs> 독일 살이 팔 년 차에 돈 아끼는 꿀팁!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팔 년째 살고 있는 재외동포입니다. 고물가인 유럽에서 살다 보면 생활비가 만만치 않는데요. 알뜰살뜰 절약하는 저만의 꿀팁을 소개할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식비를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장 볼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저는 아시안 마트, 저렴한 마트, 고급 마트 순서로 장을 보는데요.
음.
대부분의 장보기는 저렴한 마트에서 하고요. 아시안 마트는 꼭 필요한 식재료가 있을 때만 갑니다.
음.
물건이 두 마트에 없을 때만 고급 마트에서 삽니다.
음.
또 하나는 미용실에 가기 전에 셀프로 머리를 자르는 건데요. 미용실 가기 전에 머리를 왜 자르지? 라고 <laughs> 궁금해 하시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기장 추가 비용을 아낄 수 있답니다. 부자 되기 힘든 나라에서 원하는 걸 모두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오늘도 알뜰살뜰 살아가려 합니다.
저, 저도 살짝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한국에서도.
뭐, 뭐 하세요?
저 샵 가기 전, 헤어 메이크업 이거 받기 전에 제가 머리 감고 가요. 안 말린 상태에서 가가지고, 왜냐면은 그거 또 막 시간도 걸리고 막 그
아, 매달 카드값 나가고 나면은 통장이 통장이 되는데.
응, 응.
<laughs> 생활, <laughs> 생활비 절약하는 방법 진짜 배우고 싶네요.
아, 그니까요. 그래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왜냐면은 저, 이분도 저랑 좀 많이 비슷해가지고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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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저는 독일에 사는 시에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보내주신 사연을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독일에서 사신 지 이제 팔 년 됐다고 하시던데요. 네, 독일에는 어떻게 처음 가시게 된 거죠?
어, 원래 대학교에서 독어 독문학을 전공을 하긴 했는데요. 어, 이주해서 오게 된 거는 이제 독일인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오게 됐어요.
혹시 그러면 원래부터 경제관념이 뚜렷하셨나요?
어, 저 예전부터 부모님이 항상 이제 가치 있는 것에 돈을 쓰라는 얘기를 해주셨었는데요.
음.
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끼지 않되 다만 중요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최대한 많이 아끼란 얘기를 많이 해주셨었어요.
음, 근데 유럽에는 지금 사는 재외 동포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네, 생활비를 줄일 수 있는 꿀팁 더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냉장고를 최대한 많이 채우지 않고 좀 주기적으로 이제 냉파를 좀 해주면은 좀 절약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또 이제 쇼핑할 때에도 세일한다고 대량 구매하지 않기. 되게 필요한 조금씩 쓰는, 사서 쓰는 게 훨씬 절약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저 이런 거 배워야 돼요, 조엘 씨.
아, 아니, 뭐, 뭐가 배워? 제가 이미 알고 있는데 사자 씨나 배우세요.
<laughs> 네, 저는 이런 거 배워야 된다고요.
<laughs>
<laughs> 네, 듣기론 부업도 하신다고 하시던데요. 독일에서 어떤 부업을 하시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어, 저는 고양이 시터도 하고 있고요.
음.
오.
그거 외에는 그 독일 취업의 그 경험을 살려서 상담이나 또 강연도 하고 있어요.
아, 그, 뭐 해외 취업 관련 상담도 하신다고요?
오.
아, 뭐 그러면은 재외 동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뭘까요?
어, 분야마다 다르긴 한데 공통적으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 독일어를 못해도 독일에서 취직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음.
어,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가능은 한데 어, 독일어를 하는 순간 그 취업의 기회가 한 열 배는 늘어나기 때문에 저는 항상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음.
아, 근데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좀 독일어 처음 배우셨을 때 좀 힘드셨나요?
오, 네.
아, 저는 막 울고 <laughs>
어.
<laughs> 어.
네, 너무 힘들었어요.
그쵸. 아유, 독일어는 진짜 한국어랑 진, 진짜 달라요.
너무 다르니까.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어, 절약하시면서 가장 뿌듯할 때가 언제일까요?
어, 저는 제가 제일 가치 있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행이거든요.
아, 네, 여행 너무 좋아요.
음, 맞아요.
열심히 잘 절약해서 모은 다음에 또 여행 가서 이제 너무 막 하나하나 아끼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거를 웬만하면 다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돈을 모아서 어, 여행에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전 세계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재외 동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려요.
어, 해외 생활이 굉장히 좀 때때로 어려울 때도 있고 외로울 때도 있는데 어, 그럴 때마다 나를 되게 다잡아주는 그런 ritual을 한두 개 정도는 꼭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유, 너무 좋은 조언이네요.
네, 너무 좋아요.
아유, 시에나님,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아유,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
감사해요. 기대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칠백만 재외동포들의 글로벌 수다 OK On Air. 네, 오늘 준비한 수다를 여기까지입니다. 사샤 씨, 오늘 어떠셨나요?
전 세계의 재외동포 분들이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구나 다시 한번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도 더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예, 그럼 둘, 셋에서 파이팅 할까요? 자, 둘, 셋, 파이팅!
어, 좋아요. 화이팅!
자, OK On Air의 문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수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엘,
사샤였습니다.
안녕!